번. 일단 함수 fx는 6파이 x-1의 제곱 2차 함수네. 2차 함수고 특별히 뭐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건 그냥 그려낼 수 있지. 1,0이 꼭지점이고 2차 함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뭐 이게 필요한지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fx는 죽었다 깨나도 0 이상밖에 안 나오죠. 음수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0부터 2 사이에서 극소가 되는 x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자, 개수를 물어봤다는 얘기는 몇 개인지 합성함수니까 대충 구하라는 얘기지 그 정교하게 증감표를 작성하라는 문제는 아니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 극대 극소 어쩌고저쩌고 나왔고 합성함수인데 얘 미분 되잖아. 그럼 얘도 당연히 미분 가능하겠지. Gx도 미분 가능합니다. 그럼 극대 극소 어쩌고저쩌고 나왔으니까 일단 미분을 하셔야 될 것 같아. 그럼 g'x. 자, g'x는 앞에 거 미분. 자, 4 코사인 fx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마이너스 4 사인의 fx에 겉미분, 속미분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럼 결국은 얘가 0이 되는 점을 찾아야 되니까 우리 인수분해 할 거야. prime x로 묶어내겠죠. 묶어내면 앞에는 3이 남을 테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 조금 뭐 개인차가 있을 텐데 얘는 문제가 없어. 근데 이건 좀 불쾌하지 않아? 어떤 x에 관한 식 앞에 계수가 양수인 게 좀 저는 그래요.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4로 강제로 묶어낼게. 마이너스 4로 강제로 묶어내면 얘가 sin fx, 얘는 자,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문제 없습니까? 자, 그럼 얘가 극소가 되는 점을 찾아달라라고 했는데 극소가 되는 점의 특징은 일단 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나와야 되죠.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그 다음에 g'x에 부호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극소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지. 그 점을 기준으로. 이게 굉장히 우리가 알아보기가 어렵죠. 특별히 언제 알아보기가 어렵냐면 삼각함수 나와 있을 때. 다항함수면 대충 몇 개 때려놓고 그대로 알아볼 수 있는데 삼각함수는 좀 불쾌해요. 이 g'x의 부호 변화를 요 근래 수능에서는 어떻게 알아보라고 많이 주어지냐. 그래프의 위아래로. 위아래. 얘가 위쪽에 있으면 4분의 3보다 크면 플러스지 얘는.
얘가 4분의 3이란 상수함수보다 아래쪽에 있으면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그래프의 위아래로 여러분들이 판별을 하셔야 된다라는 게 삼각함수가 나왔을 때 어려운 점입니다. 다항함수보다. 다항함수 그림 안 그리지. 대충 인수분해하면 x-1, x-2면 적절히 구하잖아. 적절히 구하는데, 자, 그러면 일단 g'(x가 0이 나와야 돼요. 얘가 극소의 가능성이 있으려면. 그럼 얘가 0이 되려면 이게 0이거나 이게 0이면 되지. 예, 맞니? 여기까지 되지. 얘가 0인 점은 쉽지 않아. 첫 번째. 0인 점이 x가 얼마일 때입니까? 관심. 1일 때지, 1일 때. 2차 다항함수잖아. 1에서 0이잖아. 맞죠? 1에서 0입니다. 특별히 뭐 f'(x를 제가 직접 구한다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직선이에요, 당연히. 이게 f'(x죠. 맞지? 그러면 f'(x의 부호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뀝니다. 저 근방에서. 맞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섬세하게 좀 알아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1이야. 그럼 1이면 얘는 거의 어디 가까워져? X가 1에 가까워지면 f1은 0에 가까워지겠죠? 그럼 sin 0이면 결국 어디에 가까워지겠습니까? 0에 가까워지겠지? 근데 거기서 4분의 3을 뺐어. 양수야, 음수야? 얘는 계속 음수지? 계속 음수인 거 돼요? 그 근방에서. 얘는 계속 음수고 얘는 마이너스 4니까 그냥 음수야. 근데 prime x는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죠. 맞아? 얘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뀐다고. 그럼 이 전체 도함수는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거죠, 부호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니까 극소 맞습니까? 맞죠? 그럼 x는 1에서 극소 맞아요. 여기서 한 개 나오죠. 아무 생각 없이 제가 0일 때 골라내시면 안 되고 극대일 수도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두 번째. 두 번째가 이제 당연히 출제자는 이걸 여러분들한테 잘 생각해 보라고 낸 것 같아. 제가 볼 땐. 삼각함수의 합성까지 해놨어요. 얘가 0이 될 때는 이 경우죠.
맞죠? 얘가 0이 될 때는 이 경우예요. 자, 근데 우리가 합성함수의 기본은 뭐죠? 이게 합성함수 방정식이지. 치환 먼저 하지 않습니까? 치환을 먼저 하죠. 이거 뭐라고 해? T라고 하지. 잘 봐. 여기까지 돼요? 얘를 t라고 하고 이 방정식을 먼저 풀고 다시 t값을 생각하잖아. T에 대응되는 x값을 생각하죠. 자, 근데 합성 함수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있었어. 변역이 생긴다라고 했죠. 정의역의 변화가 생깁니다. 지금 fx를 t라고 치환했는데 요 범위예요. 0부터 2까지. 그럼 0일 때 어디 지납니까? 6파이죠. 6파이. 맞아? 좌우 대칭이니까 얘도 얘도 6파이일 거야. 그러면 x가 0에서 2 사이를 움직일 때 t는 0 이상 6파이 미만까지 움직이는 거지? 여기까지 됩니까? 위에다 쓸까? 아래다 쓸까? 이렇게 정의역이 바뀐다고. 이걸 변화된 정의역을 우리가 변역이라고 하죠. 그럼 이 삼각 방정식을 먼저 풀어야 돼. 근데 이 숫자를 보니까 특수각은 아니죠. 당연히. 푸는 건 아니고 결국은 개수만 구할 거야. 자, 0 이상 6파이 미만이면 주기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지금 이건 t축입니다. t축. 자, 2파이, 4파이, 6파이가 될 거예요. 최대값은 당연히 1이죠. 이게 지금 제가 sin t 그린 거지? 삼각방정식. 자, 그럼 4분의 3이면 이렇게 있을 거야. 맞아. 일단 t값이 몇 개 나옵니까, 그럼? 6개 나오지 않아? 아, 보고 있지. 정신줄 놓으시면 안 돼. 제발 머릿속으로 난 이건 틀릴 거야 라는 생각을 하지 마. 수험생의 입장에선 그러시면 안 돼요. 공부는 뭐 누가 공부가 쉽다고 하는 양반들이 있는데 그거 공부 안 해봐서 그렇고 <laughs> 공부가 굉장히 고통스러운 겁니다. 자, 이렇게 6개나 나올 거야. 6개가 나오는데 내가 6개를 다 알아볼까? 아니야.
그래프 위치. 위치가 중요하다라고 했죠. 지금 보면 접하는 점은 하나도 없습니다. 삼각함수가 사인함수가 아래쪽에 있다가 위쪽, 위쪽에 있다 아래쪽, 아래쪽에 있다 위쪽, 위쪽에 있다 아래쪽. 지그재그 모양으로 반복이 되죠. 그럼 여기서 실전적으로 문제를 푼다라고 하면 그냥 몇 개 찍으면 될까? 3개 찍으면 됩니다. 그래프의 위아래가 바뀌는 방향 자체가 반대니까 절반은 극대고 절반은 극소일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됩니까? 이게 좀 삐꾸로 나오면 더 풀어봐야겠지만 내가 수험생이라면 여기서 그냥 아, 3개 이걸 만족하는 t값이 3개인데 합성함수니까 짠짠짠 대응되는 x값은 6개라고 풀고 답을 골랐을 거야. 이거 한 개까지 추가해서 7개라고. 오케이? 자, 그럼 저는 가르치는 입장이니까 한 번만 살펴볼게. T1. 이 값은 이건 지금 t값이잖아. 그럼 t값이니까 요걸 기준으로 얼마인지는 모르죠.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아, 나 이게 가르칠 때 이런 게 제일 짜증나. 나라면 그냥 7개 찍고 넘어갔을 텐데 여기는 지금 6파이예요. 이걸 넘어갈 수는 없죠. 근데 t1이면 6파이보단 한참 작겠지. 여기 어딘가 있을 거야. 맞아? 그래도 합성함수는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끝까지 설명을 드릴게. 이 점을 만족시키는 어떤 x좌표랑 이 점에서 x좌표에서 둘 다 t1이 나오죠. 맞죠? 이 값을 제가 편의상 x1, 2라고 하면 x1을 집어넣든 x2를 집어넣든 t1이 나오면서 얘가 t1이 나오면 4분의 3이 나와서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나옵니다. 맞죠? 자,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0이 나오는 건 확인했고 내가 확인해야 되는 건 이제 도함수의 부호 변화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얘는 마이너스 고정이에요. 얘는 마이너스 고정이지. 자, 제가 x1부터 먼저 할게. 자, x좌표 x1이다. f prime x1이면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죠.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정신줄 놓지 말고. 자, 그죠? 이거보다 조금 작든 조금 크든 접선의 기울기는 음수예요. 그러니까 이 앞에 두 놈은 부호 변화가 없다는 얘기야. 맞지? 근데 지금 x1보다 조금 작은 경우를 먼저 해볼게. 조금 작은 경우. 조금 작다라고 해볼게. 그럼 얘보다 조금 작으면 t값은 커져 작아져?
관심. T1보다 커지지 않아? 커지잖아. 그럼 얘보다 조금이라도 크다라고 하면 삼각함수가 위쪽에 있죠? 4분의 3보다. 얘가 얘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플러스 아니야? 맞죠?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면 뭡니까? 플러스. 그 다음은 당연히 x1보다 큰 쪽이니까 t값은 작아질 거고 삼각함수가 아래쪽에 있겠죠. 그럼 도함수의 부호 변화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갔으니까 극대지. 맞습니까? 극대입니다. 되는 거 맞죠? 되는 거 맞고. 자, 그럼 저는 일단 한 번은 보여드렸고 이제 이런 이유로 절반만 나오겠죠? 절반만 나옵니다. 절반만 나오니까 만족시키는 t값이 6개면 대응되는 x값은 12개인데 그 중에 6개에서 극소가 나오고 1까지 추가해서 답은 2번이에요. 오케이? 됐지?